나마스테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요가 수련을 통해서 제가 금주 금연을 한 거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저도 마찬가지로 담배 피우고 술도 다 먹었습니다. 근데 어느 날 담배를 피우려고 했더니 이제 담배가 안 피워지는 거예요. 말 그대로 안 빨아지는 거예요. 또 맛도 하나도 없고. 이것을 시간 지난 다음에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요가 수련할 때는 코로 깊게 길게 복식 호흡을 하죠. 근데 담배는 입으로 흉식 호흡을 하니까 이게 안 맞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담배를 사고 안 피우는 시간이 많아지다 보니까 하루, 이틀, 3일 그냥 지나가더라고요. 그러니까 1년, 지금까지 10년, 금연하고 있는 거예요. 그런데 술도 마찬가지로 저는 일주일에 한 번씩 꼭 술을 먹었거든요. 근데 이제 술을 먹으면은 그 몇 잔은 기분이 좋은데 다음날 몸이 무겁잖아요. 몸도 무겁고 머리도 아프고. 그러다 보니까는 이게 요가 수련할 때는 머리도 맑아지고 그리고 몸도 가벼워지는 그런 행복감을 느끼다 보니까 저절로 술을 먹은 다음에 오는 그 기분이 너무 싫은 거예요. 그러니까 그냥 에이, 안 먹을래. 또 2주 지나고 또 3주가 지나고 한 달이 지나고 1년이 지나고 지금 마찬가지로 10년 동안 금주를 하고 있습니다. 이렇듯 요가가 주는 어떤 그 효과가 너무 많은 거예요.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금연하고 싶고 금주를 하고 싶으면은 요가를 먼저 시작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렇다고 담배 끊어라, 술 끊어라 라는 것이 아니고 요가를 하다 보면은 끊지 말라도 끊어져요. 저절로. 그 요가를 통해서 항우경에 빠지면은 저절로 저절로 금주가 되고 금연이 됩니다. 이 영상의 취지는 요가를 꼭 하셨으면 좋겠고 요가를 통해서 금연과 금주를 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에서 이렇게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. 그러면 모든 분들 금연과 금주 꼭 성공하세요.